밴드 셋 다양한.
너 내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 차만 아깝냐? 우리 더미 걱정하는 사람 한 명도 없는 거냐? 자, 그럼 우리끼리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힘내서 우리가 얼마나 비싼 놈들인지 보여주지. 잠깐, 여기서 퀴즈. 우리 더미들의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요?
So this probably around 1 million?
Yeah, it depends on the sensor. It's very heavily depends on what the customer wants.
Oh, so, okay. Sensor.
Yeah.
이게 그러니까 6억에서 12억 정도 하는 더미입니다. 한 명에 6억에서 12억 정도. 이건 지금 디스플레이 위에서 센서를 다 제거한 상태인데요. 센서가 들어가면 6억에서 한 명에, 이건 여자의 경우고, 남자도 저기 있는데 남자가 한 12억 정도 하는 한 명에 12억짜리. 요건 이제 센서들이 좀 많이 붙어 있어요. What is this one about?
Oh, it's just the abdomen. It's just a phone.
Oh, looks like just bag.
Yeah.
Okay. And there's a lot of some sensors inside.
Some. As you can see, those cables pulling down. So those are the ones who's attached to the load cells.
So this is, what is this one? G sensors?
Load cell. Load cell.
Load cells. Cool. Thanks so much.
똑똑히 잘 들었지? 우리가 차 안에 타서 이렇게 부딪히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꺾이고 에어백에 맨날 두들겨 맞고 한다고 해서 우리가 결코 싼 놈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시험할 때 한 명이 타고 있으면 한 12억 정도 되는 더미가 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고, 차 가격은 사실 얼마 안 되는 거야, 더미에 비하면. 이렇게 왼쪽에서 때리는 경우에는 또 다른 센서들도 필요하기도 해서 가격이 들쭉날쭉이기는 해. 아이고, 목 아파, 목 아파, 목 아파!
I guess this is very expensive. I wonder how much.
인간들이 친척이 있다면 우리 더미들도 마찬가지로 친척이 있고 다양한 제조사들이 있어. 그래서 우리도 참 다양한 모양을 갖고 있긴 해. 모두 다 정부 규격에 맞춰서 만들긴 하지만 제조사마다 특징이 있지. 갈비뼈가 다르잖아. 갈비뼈, 조인트 모든 것들이 다 회사마다 특징이 다르게 만드니까 우리도 다른 친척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에서 가장 오래된 모델 중 하나인 지바겐.
그러니까 예전에 비싸다고 해서 1억에서 3억 정도 하는 지바겐이란 차를 미생이 예전에 올려서 리뷰를 했을 때 보면 사실 차값이 아까운 게 아니고 여기에는 무려 4명의 더미가 타고 있잖아. 한 명은 12억, 한 명은 뭐 8억에서 10억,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이들은 6억 정도 하면 가격이 얼마가 나올까? 산수가 대충 되지? 우리가 결코 싼 놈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다음부터 이런 충돌 영상을 보게 되면 우리 더미들도 꼭 기억해달라고.
벤츠 다양한.
차값만 비싼 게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지.